운암이 도오에게 물었다. 대비보살이 그렇게 많은 손과 눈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밤에 손을 뻗다가 무심히 베개를 만지는 것 같으니라. 알았습니다. 그대는 어떻게 알았는가? 온몸에 두루한 손과 눈입니다. 이르기는 대단하게 일렀으나 겨우 8분밖에 되지 않는다. 사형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온몸이 통째로 눈과 손이니라. 대비보살은 아미타불 왼편에서 중생들의 교화를 돕는 부처님입니다. 도려면 잘 듣고 잘 보고 잘 돌봐야 하니 손과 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심하게 중생들을 돌보는 대비보살이 정말 자다가 손을 뻗었는데 어쩌다 무심히 베개를 만지듯 사람을 돌보는 걸까요? 그런데 도스님의 답을 보면 잠깐 이해가 옵니다. 온몸에 손과 눈이 두루두루 있다 보니 몸짓을 어떻게 하든 뻗는 그 자리가 바로 돌보는 자리가 되는군요. 무심이 곧 진심입니다. 하지만 운암은 그 정도로는 80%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니 운암의 말이 대비보살은 통째로 눈과 손이라고 합니다. 번뜩 감이 오십니까? 온몸이 통째로 합니다. 보고 듣고 느끼는 그 지각을 한 번에 다 아는 것, 그냥 아는 것, 그것이 우리의 앎입니다. 보고 듣고 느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통째로 압니다. 어느 날 운문이 말했다. 모든 종파는 이것 하나를 주제로 삼는 제바종에 속한다. 마조대사의 이 말씀은 참 멋진 말이야. 그런데 아무도 내게 이것을 묻지 않는구나. 어떤 승려가 물었다. 무엇이 제바종입니까? 인도에 96종의 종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너는 가장 낮은 종파에 속한다. 중론을 지은 나가르주나, 용수의 제자가 제바입니다. 제바가 쓴 백론과 중론, 십이문론을 합쳐 삼론종의 소위 경전으로 봅니다. 논증을 통해 진리의 핵심을 설하는 종파죠.
백론은 용수의 중론을 수용하는 형식으로 힌두이즘에 대해 100가지 반박을 하는 내용이라서 그 이름을 백론이라고 했습니다. 제바종이란 이렇듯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식에 대한 반박과 논증을 통해 중도의 원리를 전하는 중관학파를 뜻하기도 하고 문자를 활용해 법을 전하는 대승 반야 종파를 말합니다. 운문 스님은 여기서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죠. 모든 종파는 이것 하나를 주제로 삼는 제바종에 속한다라는 마조의 은유입니다. 이것 하나만 주제이니 이것만 놓고 본다면 모든 종파가 사실상 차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지만 결국 이것 하나만이 주제일 뿐입니다. 그런데 운문의 말을 듣던 스님이 무엇이 제바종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제바종의 말뜻을 몰라서 물은 걸까요? 제바종의 말뜻은 알겠는데 운문이 말한 제바종의 뜻이 무언지 물은 걸까요? 말뜻을 물었다면 대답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운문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이것 하나를 묻지 않는다면 그대는 아직 맨 끝에 있다. 제바는 뒤로 걸어 올라가는 계단일 뿐이다. 어떤 스님이 파릉 화상에게 질문했다. 무엇이 제바의 종지입니까? 파릉 화상이 대답했다. 은쟁반에 흰 눈을 가득 담았다. 파릉은 운문의 제자였으니 운문종에서는 문자로 불법을 설하는 제바종, 대승 중관파의 이야기를 자주 들어 선승들의 안목을 점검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파릉은 스승이 하듯 질문하는 이에게 꼬락서니를 지적해주지 않고 주제로 돌아와 번뜩이는 답을 들려줍니다. 하얀 빛깔에서 윤이 반짝이는 은쟁반에 흰 눈을 가득 얹어놓은 모습을 떠올려 보시죠. 스님의 이 답은 동산의 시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은완성설, 은쟁반 위에 담긴 흰 눈, 명월로장, 달빛 아래 감춘 백로. 대승 연기법의 오온개공이라는 말을 선의 언어로 옮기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일러보겠습니다. 대비보살에게는 눈과 손이 많으니 온몸이 통째로 눈과 손이구나.
이렇듯 온 개공을 선에 얹으면 저렇게 은주발에 흰 눈을 쌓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 느낌은 그저 느낄 수 있을 뿐 느낌을 전하기가 참 어렵기는 합니다. 설두가 말합니다. 96종의 외도들은 은쟁반 위에 흰 눈을 담았다는 말의 의미를 분명히 알았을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몰랐다면 다시 하늘 저편의 달에게 물어봐야 하리라. 우리는 모든 재바중이 하나의 종지를 말한다는 마조 스님의 한마디가 법맥을 잇는 선승들의 종지를 통해 교종과 선종을 완전히 꿰뚫어 은쟁반 위에 턱하니 올려놓은 것을 봤습니다. 한 스님이 소룡에게 물었다. 무엇이 도의 참 근원입니까? 진흙을 물에 뒤섞는 것이다. 그렇게 될 때는 어떻습니까? 짚신 뒤축을 끊어버린다. 제행무상, 오온개공, 상즉상입의 대승 연기법이 어떻게 선과 맞을 수 있는지 초보 구도자 시절 저희 큰 의문이었습니다. 재바중이 어찌 언어 도단을 감당할까? 불립 문자가 어찌 연기를 감당할까? 진창에 완전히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지경에 이르면 그제서야 알게 되니 빠져나올 수 없다고 하는 그것의 눈과 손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짚신 뒤축이 끊기면 어찌 해야 할까요? 까만 진흙밭에 시커먼 숯덩이를 박아 컴컴한 길을 만듭니다.